오늘 좀 약간 노랗게 화장하지 않나?
어, 조금, 어.
맞지? 아니 근데 얘도 꼭 데려가야 돼? 얘 그냥 택시 타고 오라 그러는데.
왜? 아, 왜 나는 안 태워줘?
이 근데 누나도 차 있고 누나 차 있고 나. 근데 왜?
없어, 오늘만큼은.
아 그냥 운전하기 싫어가지고 나한테 같이 가자 그랬네. 되게 핑계인데. 우와.
아, 안녕하세요.
안전벨트 해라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산삼 형님 또 감사합니다.
아, 산삼님 감사합니다.
산삼 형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형님 물소잖아요. 여자 두 명 중에 누가 더 이뻐요?
야, 나 남자냐?
지 혼자 찔려가지고 그러노. <laughs> 아니, 아니 왜? 난 누굴 뺄지 얘기를 안 했어.
그래, 난 확실히 알아. 예, 둘 중에 누가 더 여자 같아.
핫세 누나가 제일 마음에 든다고?
오.
오.
감사합니다. 이따 내려서 공중제비 돌게요.
어.
고맙습니다.
근데 저 형님이 그 떡볶이님 알지? 거기 방 열혈 팬이야. 근데 떡볶이님은 보다가 얘 얼굴 보면 눈에 들어와요?
야, 이 몽달 귀신이. 어, 거북이가 운전하네?
누나, 내가 거북목을 치료 안 한 이유가 뭔지 알아?
왜?
내가 키가 백칠십칠이야. 거북목 치료하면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는다 그러더라고. 그럼 내가 키가 백팔십이 되잖아. 내가 나는 뭐 세상 완벽한 사람이 되잖아.
아니지. 너는 인성이 이미 글러먹었는데 뭘.
아니 그 사람 어떻게 됐냐?
누구?
그 최군이 형 소개팅 나와가지고
아, 응. 일이 바쁘셔서 나중에 한가해지면 나중에 합방 같이 하기로 했어.
<laughs> 그 몇 달 전부터 그 얘기했었잖아.
아, 아 남자 키 백칠십오만 넘으면 됩니다.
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 어, 좀 약간 왜소했으면 좋겠어요? 뚱했으면 좋겠어요? 아니 뭐 음
몸은 상관없어요. 다른 인성, 인성!
그러니까 뭐 이상형이 큰 걸 가지고 있는 남자.
그래도 작은 거보다는 <laughs> 남자 왜 포부가 또 크고 그런 게 또 좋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?
어, 아, 그,
그렇지만 또 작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작은 고추가 매우니까요.
역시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렇게 다양한 경험이 있으신가 봐요.
네, 그쵸, 그쵸.
음.
응?
<laughs> 그래요.
아니야, 나 경험 별로 없어.
참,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드립이 참, 음.
그러니까 후끈후끈하네. 음, 겨울이잖아요, 여러분들.
이 층 가면 다들 모여있대.
저기, 저기.
어디?
야, 여기 올라가서 찾아야 될 것 같아.
야, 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어? 누나, 하세 누나.
왜?
저거 타고 올라가면 삼백 개 미션.
삼백 개?
오, 근데 형들 여기 좋다. 아. 오이.
방송 중이야?
어.
아, 진짜. 엄마, 엄마는? 엄마 저. 엄마, 엄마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엄마, 엄마. 네, 아, 네, 맞아요.
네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근데 어머니가 도아보다 더 미인이신데? 좀 도아가 어떤 딸인지 아버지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해버린다. 말해버린다.
도아는 성질은 아버지 닮아갖고 너무 더럽고.
네네. 아. 근데 도아가 이제 내년이면 서른한 살인데 뭐 언제쯤 시집을 갔으면 좋겠다 이런 건 없나요?
예, 예. 지가 있어야 가는 기지 없는데 내가 보낼 수가 없습니다.
그럼 어떤 사위를 데리고 왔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어, 뭐 항상 이야기하지만도 그 카메라 들은 사람처럼 멋있는 남자.
안 돼요. 아, 아, 아.
아니요, 아니요, 거짓말입니다.
나 그 참 그 신기한 게 가끔씩 보면 둘이 많이 싸워요, 그죠?
네. 네네, 그죠.
방송에서. 아, 왜 그래 싸울까? 그런데 또 이렇게 보면은 친한 것 같기도 하고.
아닌데 왜 싸워? 아니, 친한데 싸울 땐 진짜 진심으로 맞짱 떠, 진짜.
어. 안 싸우는 게 보기 좋습니다. 보기 좋고.
싸우지 말자.
그래, 이 항상 그래, 그래 약속했습니다.
약속해. 약속 어기씨.
파이팅!
야, 그럼 방송 최대한 일찍 해달라 그래.
어떻게 나가는데? 여기?
아니 근데 어디로 가야 돼? 아까 여기 테이블 있던 거기 아니지? 어, 여기 돈까스 집인데?
밥이나 먹을까?
누나, 우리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
내가 잘못했어.
오메킴이야 나야?
어? 둘 다 거기서 거기야. 안녕하세요!
케이 오빠 방송 이거. 얘들아 안녕! 내 말 들려? 중간에 가야겠다. 여, 여섯 시. 카트 불알.
너무한 거 아닙니까?
야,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서 누나한테 매지 좀 당할래?
왜 이런지 알아? 아, 그 잠수 탔을 때 연락 안 받았다고. 어. 아니 그때 연락하기 좀 그랬어요.
사람이 위로를 해줬으면 답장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오. 안 그래도 노땅인데.
미안하다.
어?
그래서 내가 방송 복귀하고 나서 누나한테 연락하려고 그랬는데 카톡을 검색하니까 자꾸 뭐 귤농장 아줌마가 뜨는 거야. 내가 방송에서 두 번이나 얘기했어요. 누나 번호 바뀌었는데 연락 안 해가지고 섭섭하다고.
그랬어?
그래요.
알았어.
자, 그럼 형들 도아 방송 켜졌으니까 도아 방송에서 뵐게요. 안녕.